애프터 이펙트를 활용해서 간단하게 GIF 투명 움짤을 제작해 볼 거예요. 디스코드 같은 SNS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 여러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으니까 끝까지 봐보세요. 저는 유튜브에서 Red Velvet 예리님의 영상을 가져왔어요. 먼저 배경 제거 작업을 위해 roto brush를 꺼내줄게요. 레이어를 더블 클릭하고 영상의 처음 부분으로 돌아가준 다음에 마우스로 인물을 드래그해서 칠해줄게요. 그러면 인물의 테두리를 자동으로 인식해줄 텐데요. 필요 없는 배경 부분은 Alt 드래그로 간단하게 지워줄게요. 이 반복 작업을 전부 끝내시고 원래 작업창으로 되돌아간 다음에 처음부터 재생을 해보시면 배경이 깔끔하게 제거가 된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composition 사이즈를 적당하게 조절해 줄 건데요. 400 곱하기 400 정도로 설정해 줄게요. 그리고 인물의 모습도 적절하게 위치를 조절해 주세요. 그리고 간단하게 글자를 하나 생성해 줄게요. 마지막으로 심심하지 않게 인물의 테두리를 넣어보려고 해요. 배경 제거 작업을 한 레이어를 우클릭해주고 레이어 스타일에서 스트로크를 선택해주세요. 세부 설정에서 색상과 굵기를 알맞게 정해주세요. 작업이 완료됐으면 이제 움짤로 출력을 해줄 건데요. 단축키 Ctrl M을 눌러서 렌더링 설정에 들어가 줄게요. 그리고 가장 오른쪽에 있는 긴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미디어 인코더로 이동이 될 건데요. 왼쪽 화살표를 눌러서 아래에 있는 애니메이션 GIF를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꼭 투명도 포함으로 설정을 해주세요. 그렇게 인코딩 작업을 해주면 완성이에요. 렌더링 작업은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으니까 기다려줄게요. 이렇게 완성된 파일은 디스코드나 카카오톡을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전송할 수가 있어요. 어때요? 정말 간단하죠? 지금까지 동영상의 배경을 제거하고 투명 움짤로 만드는 법에 대해 알아봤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이상으로 신속 편집이었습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고마워요.